뭐가 있다. 있는 것 같아. 어. 의자. 의자니 그냥 누워있어. 좀 낫나? 어짜, 씨. 야가 안 되나? 경주 벚꽃. 야, 간포 진짜 오랜만에 간다. 만원. 여기는 항상 물을 주세요. 네가 도다리를 만날 수 있니? 와, 이러다가 구룡포 가겠는데. 아, 양포까지 와붙다. 와, 나 미치겠네. 바람이 바람이 갈 데가 없노, 할 데가. 와, 진짜 낚시할 데 없다. 야, 바람. 아, 참 힘들다 힘들어. 아유, 아유 무거워. 와, 가자 가자. 으차. 일단은 펴봅시다. 아이고, 원투를 너무 오랜만에 해보는데 되겠지 뭐. 예. 거꾸로네. 거꾸로야. 굵은 거 몇 그램이지? 이십오 그램. 진짜 오랜만에 하네. 잘 알려줘. 하나, 둘, 일곱. 일곱 번 해야 잘 문다던데. 낚싯대부터 펴보자. 바늘 어디 갔노? 아, 벌써 한 마리 잡았네. 이깨기로 두 마리 던져볼까. 또 진짜 오랜만에 하네. 아, 바람.
아, 아, 안 됐다. 한 대 던졌다. 야는 이쪽으로 던-, 왼쪽으로 던졌는데 오른쪽으로 가노. 야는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자, 나를 아야, 민호. 아, 아, 아야. 아, 라면 먹고 싶은데 바람 불어서 먹겠나. 득템. 너구리. 아, 오, 지렁이 날라온다. 이게 야부터 다시 던져. 어. 라면, 라면. 어떻게 하는 거고? 돌리는 거가? 빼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빼는 게 아니네. 이거 다 펴진 거고.
아야, 물이 적나? 아, 없겠지 뭐. 아, 뭐 힘들다 힘들어. 거기는 없고. 아, 없죠? 바늘 터졌죠? 여덟, 아, 열 번 해야겠다. 오, 벌레, 오씨. 아, 진짜. 야, 의자. 가만히 있어. 아, 좀. 씨, 물도 안 끓고 바늘도 안 묶이는데 지금. 짜증나게 진짜. 아, 열. 어, 아, 바늘이 안 묶이나. 열 번 해서 안 되나. 오, 좋아, 좋아. 의자. 아, 진짜. 의자 때문에 환장하겠네. 의자. 오, 끓는다, 끓는다. 어, 왜 이래. 없다, 씨. 의자니 그냥 누워있어. 좀 낫나? 입질도 없고, 라면도 안 끓고, 바람은 불고, 야가 안 되나, 버너가. 컵라면이 컵라면. 세워야 되나? 좀 뜯어봐. 잘 들어갔는데. 어? 뭐야? 갑자기 말이 세졌나? 이게 덜 열어서 그러나? 아, 다 열어야 되나? 어? 씨, 뭐야? 갑자기 끓는다. 아, 미치겠네. 가스를 덜 열어서 그렇나? 냄비 앞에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의자 일어서, 의자 일어서. 끓는다. 이제 끓어. 아, 진짜. 라면 먹자.
어, 갑자기 끓었노? 아, 종이컵에 먹는 게 아니고 다 퍼졌노. 아, 음, 한 개로 안 되겠다. 마늘 조개라면 또 자빠지게. 오차. 아, 뭘 입질이 없노. 오, 흰발이 세 마리 끼워볼까? 억수로 크다. 아, 그치. 다시 아, 세 마리. 저기. 어. 아, 여기는 한 마리만. 아, 그치. 아, 라면 끓일 때 자꾸 바람 부나. 아, 보자. 이번에는 확실히 끓으면 놔야겠다. 가스 있자. 라면 끓일 때만 바람 부노. 자꾸 의자 누워있어. 아까 끓었는데도 안 끓어. 가스가 찼다. 높아야 되나? 버너는 눕혀져 있잖아. 높아야 되는구나. 분말 스프는 됐고, 저게 좀 더 넣고. 아, 뜨거. 버너가 문제다. 버너가 흔들어. 어, 저거 버너가 문제. 음, 비빔면 됐노. 아, 음, 맛있다. 오, 한 개 반만 먹어야겠다 이제. 와, 와, 아우 짜봐. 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블랙을 먹을까 믹스를 먹을까. 유통기한 지났네. 그럼 믹스 먹어야지. 언제 지났대 이거. 이제 컵라면 먹어야겠다. 와, 힘들어서 안 되겠다. 아우, 고기도 없고. 아, 뭐고 바람이가 입질이가. 내가 건드렸나? 기다려야 되나 채야 되나.
아니, 바늘이 없노? 바늘이 없노? 아, 어디 갔노? 죽겠네 진짜. 여덟, 아홉, 열. 적당히 땡기고 여기를 먼저 땡겨야겠다. 땡기고 나를 여기 데리고 와서 끝에 와서 아, 한 오백 미터 날라갔네. 아. 와 자꾸 바늘이 없노? 아, 바늘 어디다, 어디다 팔아먹노? 아까 입질이었네. 바늘 물고 가뿐네. 열, 열 바퀴 해야겠다. 누가 일곱 바퀴 잘 문다 했나? 어서. 입질 아니고 낚싯대 미끄러진 거 해가? 아, 아, 안되겠다. 아우씨. 입질이가? 지렁이 어디 가뿐노? 아, 고기 잡기 졸라 힘들다. 고기 잡기 너무 힘들어. 아우, 디리. 커피 한 잔 더 먹을까? 아이, 눈부셔. 고기가 있긴 있나? 어, 근데 물이 끓고 있나? 가스가 하나도 없네. 소리가 다르노? 오, 바로 끓어. 오씨, 이번에는 카누다. 오, 뭔데 뭔데? 바람이가. 아, 뜨거라. 아, 쓰다. 오, 입질이다. 어, 눈부셔. 드디어 입질이다. 갔나? 기다려야 되는가? 떼먹고 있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보고 있어야 되나? 아, 눈을 뽑히겠네. 간다. 잔챙이는 잡지 않아. 배부르고 춥고 자보고. 한번 걷어볼까? 우씨. 아, 에이씨. 아, 커피 한 잔만 더 먹고 정리해야겠다 이거서. 오우씨.
오, 오, 미쳤나봐. 너무 세서 그런가? 깜짝 놀랐네. 잘 끓는다. 아휴, 우, 잡았다. 어, 깜짝이야. 아씨, 왜 이래. 참. 아, 너무 징그러운데. 와, 뭐, 뭐가 이상한데? 아니다, 뭐가 있다. 있는 것 같아. 또 불가사리가. 와, 안 나가겠네 진짜. 으, 아, 또 잡았다. 아, 미치겠네. 못 잡네, 뭐. 아휴, 피딩은 개뿔. 하나씩 정리하고 집에 가야겠다. 고기 없다. 집에 가자. 와, 대물이다. 아. 바다 안녕.